자, 금일자 삼표시멘트 이어서 좀 말씀해 드릴 건데, 삼표시멘트가 어제 거래 정지가 되었었고 오늘 다시 거래가 재개가 되면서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뭐 거의 상한가 찍었습니다. 이전부터 해가지고 27.5%가량 상승이 나왔고, 다만 이제 장전 거래로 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가격을 어마무시하게 한번 뺐어요. 이거 지금 누구의 물량이 빠진 거예요? 외인들 물량 빠진 겁니다. 2월 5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 정지 때문에 거래량이 비어있고, 그 전날 보시다시피 다시 한 번 더 외인들이 한 번 더 매집을 했었어요. 이때 당시 가격이 얼마였냐? 14,000원 부근부터 매집을 다시 한 번 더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날 상한가 쳤고 2월 5일 거래 정지 이후에 오늘 어디부터 시작했어요? 23,500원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5분봉 차트를 보시다시피 시작하자마자 23,500원짜리에서 10분 만에 그대로 15,000원짜리까지 그대로 내려옵니다. 다시 한번 매집 들어가면서 21,000원대까지 빠르게 가격을 회복을 시켜줬고, 지금 투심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에요. 제가 삼표시멘트는 2월 4일에 영상 올려드렸죠. 2월 5일에 거래 정지가 되었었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상한가 찍은 자리에 그대로 매수 물량 가득하게 쌓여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때 고가 18,440원에서 끝이 났고 매수 물량 어마무시하게 쌓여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상승, 상한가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결국에는 다시 한번 상한가가 나왔죠. 물론 상한가가 나왔지만 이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왔다. 이런 부분까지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물량이 털린 겁니다. 현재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사고팔고를 반복을 하고 있어요. 이전에 매집을 한번 진행하면 강하게 물량을 털어내면서 차익 실현 진행하고, 다시 한번 조금 조금씩 이제 매집을 진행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차익 실현을 하고 연속적인 상한가 구간에서 어마무시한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많은 수익을 냈고 상승이 나오기 전 저점 대비 고점 자리까지 380% 폭등 자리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저항을 받을 확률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valuation이 높아졌어도 개인들의 이제 투자 과열 때문에 뭐 조금 더 상승은 나올지라도 사실 추가적인 상승부보다는 이제는 추가적인 하락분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자리, 리스크 부담이 좀 강한 자리입니다. 삼표시멘트가 이렇게 이번에 폭등이 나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현재 삼표그룹이 보유한 성수동 옛날 이 삼표레미콘 부지의 대규모 복합개발 기대감 때문이에요. 이제 현재 삼표그룹이 갖고 있는 이 부지에 업무, 상업, 주거가 결합된 초고층 복합단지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대략 79층 규모의 상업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 이 부동산 가치가 삼표시멘트 주가에 직결적으로 그대로 반영이 되기 시작한 거고, 이번에 자산 가치가 확대될 경우에는 회사의 기업 가치 재평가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최근 이 외국인과 기관들 매매 거래량을 봤을 때 이 1월 초부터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지금 어마무시한 물량을 사들이고 있어요. 이번에 나온 성수동 부지 개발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호재가 맞아요. 다만 이 개발 자체가 확정 매출이 아니다라는 거죠. 개발이 승인된다라고 해서 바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바로 돈을 벌지 못합니다. 그냥 결국 이 미래에 대한 투자를 진행한 거예요.
실제로 착공되고 분양되고 수익까지 수년이 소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발 이익이 얼마나 귀속될지 아직까지는 불확실해요. 왜냐면 이 부지가 누구 거예요? 삼표그룹 거죠. 이번 개발로 인한 이익이 삼표시멘트에 얼마나 귀속이 될 거냐, 이 얼만큼 귀속되는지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달라질 수 있겠죠. 만약에 혹여라도 지금 개발 초기 단계나 개발 중에 계획이 변경된다라던가 지연이 된다? 이거는 주가 급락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올려버리고 상한가 끝, 올려버리고 상한가 끝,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이런 식으로 가격을 거침없이 올려준 반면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많이 흔들렸다. 그 와중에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던 부분이 어디냐? 15,000원에서 16,000원 부근, 그리고 18,000원에서 19,000원 부근이에요. 우선 이 자리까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데 수급과 함께 가격 상승시켜준다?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18,000원, 19,000원짜리 우선적으로 무너뜨리게 된다면, 무너뜨리는 차트를 그려주게 된다면 우선적으로 15,000원, 16,000원짜리까지는 그대로 관망하는 포지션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사실상 지금 자리도 매수를 추천드리는 자리는 아닙니다. 떠안고 가야 될 리스크가 너무나도 큰 자리입니다. 우선은 18,000원, 19,000원까지 조정 기다리시고 여기서 지켜놓고 다시 한번 수급과 함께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보고 충분히 진입 가능한 구간이 나오지만 이 자리 이탈 시에는 15,000원, 16,000원짜리까지는 빠르게 가격 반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급하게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천천히 기다리는 매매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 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다루기 좀 곤란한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이렇게 조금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26년도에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있죠. 미국 주식에서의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텐배거 종목들 제가 전부 다 발굴을 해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저번에 몇 번 말씀드렸던 적은 있긴 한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반발이 조금 있었어요. 이렇게 막 뿌려주면은 우리가 구독하고 들어와서 같이 호응하고 정보 공유하는데 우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있냐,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가 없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26년도 텐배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개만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 있죠. 이 프리포트 맥모란이 될 겁니다. 기대가 되는 종목들 합쳐본다면 맥모란은 아직 1단계에 불과해요. 다른 종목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리딩방이 절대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현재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보시면은 이렇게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고요. 제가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거 뭐예요? 금전적인 요구나 어떠한 가입 요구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리딩방이 싫었고 리딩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떠한 대가 없이 많은 정보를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리딩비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뭐 원하시는 부분 아무거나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이 모든 정보를 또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 우선 가장 필요한 부분에 하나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락하실 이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종목 브리핑, 차트 분석, 뭐 타점 공유 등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제가 이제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뭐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종목 브리핑, 차트 브리핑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있죠. 어떠한 종목이든 이 상승 파동 나오기 이전에 명확한 구간에서의 방향성이 나온다거나 안전한 구간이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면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과 함께 이제 타점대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데는 여러분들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타점을 잡으실 때, 매수하실 때, 매도하실 때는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는 홀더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 다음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